유하 모토케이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몇몇 분들이 추천해주신 총을 직접 실험을 해보고 들고 왔습니다. 그 총의 이름은 바로 타이탄입니다. 일단 타이탄의 가장 큰 장점은 총기 난이도에 비해서 중거리나 장거리에서 굉장히 뛰어난 효율을 보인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팅을 따라 하시면은 정말 많은 딜량과 많은 점수를 얻으면서 매 판마다 상위권에 머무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제가 추천해드리는 타이탄의 파츠는, 아, 부착물은 에이씨오지. 에이씨오지 같은 경우는 엠브이알 열감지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에이씨오지를 쓰시겠다고 하신다면은 이제 에이씨오지에서 화면에 갖다 대고 에프 십이를 눌러서 범, 머뮤다, 머뮤다 이 파, 저는 이 조준점을 추천을 드려요. 그런 다음에 이제 타이탄의 가장 큰 장점을 살려주는, 뭐 총알이 많으면서 데미지가 세다는 점을, 그런 점을 살려줄, 그리고 월 샷이 가능하게 만들어줄 전피갑탄 원, 투, 그 다음에 느린 움직임. 타이탄이 아무래도 총이 좀 무겁기 때문에 느리기, 느리거든요. 하지만 조준 시의 이동 속도를 향상시켜주는 개머리판 이렇게 쓰고, 어, 추천해드리고요. 특전 같은 경우에는 유령, 유령 같은 경우에는, 어, 헬스튬물 같은 걸 떨굴 때 보통 이제 빨간색 칸 이후에 하얀색 칸이 생기잖아요. 그 하얀색 칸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써 넣었고, 전술 마스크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발붙이고 싸우는 총이기 때문에 좀 더 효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넣은 거고요. 잠입자 같은 경우에는 뭐 생존성이죠. 엎드리기나 웅크리기가 더 빨라지면은 한 번 더 피할 수가 있으니까. 그, 하지만 뭐 이게 답답하다 싶으신 분들은 경량화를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게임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제가 타이탄에 맞는 캐릭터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크래쉬와 그 다음 토크인데, 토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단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크래쉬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당 맵은 아이스 브레이커고요. 크래쉬는 기본 스킬로 강습팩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습팩 스킬을 썼을 경우 팀원들이 그 강습팩을 먹고 킬을 하였을 때 본인들의 killstreak 점수가 연속 득점 보너스 점수죠. 좀 더 잘 차고요. 마찬가지로 팀원들이 강습팩을 먹었을 때 크래쉬의 점수 또한 같이 차게 됩니다. 그래서 타이탄을 들고 크래쉬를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편을 멀리서 죽였을 때 연속 득점 보너스가 굉장히 잘 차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헬스튬과 엄청나게 자주 뭐 헬기를 부른다든지 그렇게 가능해요. 그래서 크래쉬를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 해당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A, 어, B거점보다는 A거점이 조금 더 타이탄이 플레이하기 쉽습니다. 왜냐면은 근거리보다는 중장거리이기 때문에 어, A 거점 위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우선은 좋습니다. B 거점은 나중에 플레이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도 제가 이제 보세요. 지금 전피갑탄 두 개의 효과로 인해서 상대편이 장갑을 끼고 있지만 순식간에 녹는 모습을 보셨죠? 세 방? 세 방 난, 네 방 컷 난 것 같은데 방금. 그리고 해당 조준점이 진짜 좋아요. 아, 그리고 이 강습팩 먹, 먹으면은 팀원들이 먹고 먹는 순간 제 점수도 오르고, 저도 지금 강습팩 보너스라고 화면에 나왔었죠. 강습팩을 먹고 나서 상대편을 죽이면은, 어, 점수가 좀 더 잘 찹니다. 그리고 벌써 지금 헬스튬을 모았죠. 예. 와, 벌써 이제 헬기까지 부르겠는데요? 그리고 강습팩을 먹었을 경우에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총알도 지금 보시면 다섯 탄창 넘게 생겼잖아요. 총알도 생기기 때문에 굳이 대용량 탄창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 뭐 전체 탄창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총알을 장전하는데 총알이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헬스팀으로 바로 둘 처치했고요. 게임이 뭐 혼자 거의 터뜨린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B거점을 이렇게 활용할 때는 멀리서 지원 사격을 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어, 헬기도 불렀고요. 왜냐면은 들어가는 순간 근접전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연사력이 느린 점을, 그래도 다른 총에 비해서 연사력이 느린 점을 좀 어떻게 보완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서 백업해주고 같은 팀의 에스엠지나 에이알들이 좀 더 싸우게 만들어주고, 지금은 상대편의 그 목숨이 얼마 없는 걸 봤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서 죽여주는 겁니다. 좁은 데로 가지 않죠. 최대한 넓은 루트로 가죠. 그리고 점프 샷 하면서 때리고 이런 게 쓰-, 아! 네, 뭐 사람, 저도 사람이니까요. <laughs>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멀리서 멀리서 쏴주는 플레이를 하면은 데스를 굉장히 적게 하면서 딜량은 굉장히 높일 수가 있어요. 와, 이건 뭐죠? 샷건, 샷건이죠. 예, 그 샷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뭐 지금 저도 헬기가 또 나왔기 때문에 이제 헬기를 부르기 전에 이렇게 보급품을 던져놓고 가, 가는 모습이고요. 이 벽 위쪽 부분이 다 월 샷이 뚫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쏘고 있다 보면 상대편이 오다가 맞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어차피 타이탄은 근접에 잘 붙지 않는 캐-, 총이기 때문에 해준 거고요. 아, 보급 먹으려고 했는데 아, 와가지고 아, 총 가는데 심지어 저 드론편데 제 건데 팀원한테 뺏기거든요. 네, 먹으려고 가보지만 이미 뺏겼죠. <laughs> 강습에 또 떨궈주고요. 그리고 아, 크래쉬의 궁 같은 경우에는 어, 팀원들의 체력을 이백으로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방금도 벽 쏘는데 히트 모양 뜨시는 거 보셨죠? 이게 다 전피갑탄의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장거리 위주에서 쬐는 플레이를 하고, 제가 그냥 솔직히 그냥 에이씨오지 쓰거나 다른 조준점을 쓸 때는 잘 못했거든요, 타이탄을. 근데 해당 조준점으로 바꾸고 나니까 엄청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해당 조준점을 꼭 한번 써보시길 권유합니다. 해당 조준점은 아마도, 아, 지금은 궁을 쓰는 모습이죠. 해당 조준점은 아마도 타이탄으로 제가 몇 킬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백 킬인가 백오십 킬인가 하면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솔직히 근거리에서 만나더라도 일단 데미지가 워낙 깡패기 때문에 에임만 잘 갖다 대면 충분히 잡을 수도 있고요. 지금도 좁은 데 가지 않고 롱만 쳐다보죠. 와우. 아!
임무 시간이 촉박하다.
조만간 저 샷건도 한번 제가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샷건 너무 말이 안 돼요. <laughs> 지금도 보시면 장거리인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알파를 확보 중이다.
와, 이렇게 장거리 위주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제가 좀 에스엠지를 원래 주총으로 쓰는 만큼 좀 들이대는 버릇이 있어요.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저는 killstreak을 그렇게 잘 채우지 못하는 스타일인데 어, 일반 에이알을 좀 선호하는 유저들이라면은 아마 이렇게 멀리서 대기하는 게 몸이 막 근질근질하진 않으실 거잖아요.
알파 방어 중이다.
그럼 killstreak을 엄청 잘 채울 수 있습니다. 아까 일 라운드처럼 저는 막 달려가야 되는 성격이라 뒤치기 이런 거 안 보고, 제가 원래 뒤치기를 안 보거든요.
진화하면 보급품 패키지를 배치하라. 센서 다트 발사.
제가 원래 앞에 가야 되는 성격인데, 아, 지금도 잡았죠.
점심에 남은 목숨이 없다.
잡고 죽은 건데 몇 방 안 쐈는데 애들이 죽어요.
전투 중이다. 목표 알파. 브라보 방어 중이다.
하지만 이제 뭐 제 유튜브 영상들을 쭉 보시는 분들이라면 램파트와 좀 비교할 수도 있는데 램파트보다는 딜이 확실히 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대신에 근거리가 약하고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램파트는 근거리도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알파를 방어 중이다.
아니 애들이 근데 정말 잘 녹아요, 보시면은.
우리가 앞선다.
그리고 제 플레이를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좁은 데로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수고했다, 블랙옵스. 이렇게만 하면 집에 갈 수 있다.
웬만하면 뭐 팀을 끝낼 정도에서 어, 일단 파츠 감상, 파츠 감상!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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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정말 세네요. 이게 총기 난이도가 정말 쉬운 게 뭐냐면 에스엠지에 비해서 제가 쉽다라고 얘기 드린 이유가 뭐냐면 에스엠지에 비해서 반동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모든 지역을 점령하라.
그러니까 에스엠지도 물론 반동 없는 총이 있지만 저는 스핀, 스핀 유저라서 이 타이탄이 그냥 누르고 있으면 돼요. 누르고 있으면. 그러면 이 정도예요. 지금 반동 안 잡고 누르고 있으면 이런 개념으로 돼요. 보셨죠? 그래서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거에 비해서 데미지도 세고 어, 장거리에 워낙 능하기 때문에 뭐 근접전에서 에이밍하는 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타이탄이 굉장히 효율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리콘.
지금도 마찬가지로 와, 옆에서 쏘는데도
패키지 지원 요청한다.
보급품 패키지 지원 가능.
제가 몇 발 맞추니까 죽였어요. 아, 이거는 저 친구가 너무 잘 쏘네요. 뭐죠? 여기서 이제 제가 좀 이제 두들겨 맞기 <laughs> 시작하네요. 하지만 이렇게 많이 죽더라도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 이 게임을 삼십칠 킬 십 데스인가 삼십구 킬 십 데스로 게임을 끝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 보급을 먹기 위해서 지금 모토케이 마음은 굉장히 바쁩니다. 저 보급 뺏기면 안 되거든요. 제 거니까요. 뭐 썩은 거지만 그래도 제 거니까요.
임무 시간이 얼마 없다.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
보급을 먹고 죽었어요.
사나요? 사나요? 와, 보셨죠 여러분들? 타이탄도 에임을 잘 갖다 대면은 근접해서 세긴 합니다. 데미지가 워낙 깡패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번개 공습. 저는 번개 공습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더라고요. 이게 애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이 좀 잘 안 들어요. 그래도 마찬가지로 장거리를 또 째주는데 이 자리는 별로 안 좋아요. 제가 이거는 이제 거의 다 게임이 끝나가서 빨리 끝내려고 좀 드리는 경-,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는 물한테 맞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오른쪽 길, 여기 들어오는 길 중에 왼쪽 길이죠. 저는 지금 오른쪽 길 끝에서 이쪽 라인을 쬐주면은 타이탄이 보조샷을 굉장히 잘 넣어줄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영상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여러분들 뭐 타이탄도 한번 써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어디까지나 제 실력 하에서 좋다고 느끼는 거고, 여러분들이 써보시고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바꾸는 거는 본인들의 실력을 발전시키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를 따라하는 것보다는 따라 해보고 거기서 조금씩 나만의 스타일로 바꾸는 게 본인의 걸로 만들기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실력도 같이 증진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아니죠. 추천 아니죠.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이상 모토케이였습니다. 빠이빠이.